현재 팀에서 팀리그 경험이 가장 많은 최고참답게 팀을 위기에서 좀 구해내야겠습니다. 파이브 쿠션.
지금도 각도 너무 좋고요. 여태껏 나왔던 초구 중에서 일단 힘 조절이 가장 좋은 느낌은 이 느낌이네요.
네.
네. 너무 강하지 않은 힘으로도 충분히 갈 수 있다는 거를 지금 보여줬죠. 적절한 힘 조절 아주 좋았고요.
네. 김영원 선수의 시즌 오 세트 승률은 삼십삼 점 삼 퍼센트. 단식 전체의 승률은 사십이 점 구 퍼센트. 오 세트를 조금 더 어려워하거나 오 세트가 조금 더 안 맞거나 이런 상황입니다.
자, 옆돌리기 코너로 들어가는 상황.
아, 좋아요.
아, 좋아요.
네.
일목적구와 이목적구 간의 키스도 좀 신경 쓰일만 했었는데 전혀 신경 쓰지 않고 각도를 만들어줍니다.
네.
그 김영원 선수가 요 근래 들어서 좀 흔들렸었잖아요.
예.
예, 그 팀리그에서 좀 흔들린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그 흔들린 모습 중에서 가장 컸던 게 본인의 가장 장점이 좀 덜 나왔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근데 오늘 이 옆돌리기에서는 장점이 확실하게 나온 것 같고, 어, 근데 배치가 지금 뽑아내기 어려운데요. 자, 뽑아낸다는 거고요. 오, 완벽하게 뽑아냅니다.
아우, 잘 들어갑니다. 네. 아, 오늘 경기가 진짜 무시무시합니다.
아, 자, 두 팀 모두 진짜 완벽에 가까운 경기를 보여주고 있고, 자, 큐를 세워서 오히려 뽑아냈어요.
네.
각도 상황으로는 참 불편한 상황이었는데, 아, 뽑아냅니다. 자, 그리고 비켜치기.
빠져나가지 않게 잘 처리를 했습니다.
네, 좋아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얘기하다 말았는데 김영원 선수의 최고의 장점이고 제가 제일 부러웠던 점은, 그러니까 왜 우리 기본공 잘 치면은 에버리지가 높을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렇죠.
기본공이라고 표현하는 공의 확률이 육십, 칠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상황들이 쉽지가 않아요. 팔십 퍼센트 넘어가는 상황들이.
네.
근데 김영원 선수는 기본공이라고 비슷한 공들에서 절대 흔들림이 없습니다. 스트로크를 정확하게 딱 찔러 놓는 게 진짜 눈에 보여요. 자, 지금 배치도 마찬가지 형태죠. 네, 좋습니다.
네. 삼 세트도 이런 분위기였잖아요.
그렇죠.
그냥 모든 공들을 보면 진짜 기본 공이 이건 맞아 있다 생각하고 치는 공들이 진짜 자신감이 확실합니다. 김영원 선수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이런 배치들은 이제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배치들이죠.
네.
이목적구 위치가 워낙 좋으니까요.
그만큼 좋은 스승 밑에서 배웠고 그걸 또 혹독하게 연습을 했고.
자, 지금도 약간의 역회전과 낮은 당점을 이용해서 저 안쪽으로 넣겠다는 건가요? 자, 멋지게 만들어냅니다.
아, 네. 요 정도면 베스트 삼십에 들어갈 만합니까?
어, 조금 낮긴 할 것 같은데, 근데 이거는 역회전을 많이 살리지 않고 조절했다는 거에서 의미가 더 크긴 하거든요.
네. 예.
네, 들어갈 만합니다.
네.
네.
칠 연속 득점, 남은 점수 넉 점.
자, 그리고 이 배치를 조금 욕심 안 부리고 쳤을 때는 뭐 전혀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욕심 부린다 치면은 퍼펙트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네.
자, 얇게 컨트롤 했어요, 일단. 자,
자, 코너에 붙이, 아, 쿠션에 붙이면서 포지션 플레이를 이어나가고요. 들어갑니다.
자, 욕심을 부렸습니다.
네.
자, 일목적구 컨트롤을 조금 불편하지만 아주 얇은 두께와 많은 회전으로 지금 컨트롤을 한 거거든요.
네.
자, 산체스 선수 아직 한 큐를 못 쳐봤죠.
자, 벤치 타임아웃.
자, 예, 지금 이 배치를 포 쿠션이냐 파이브 쿠션이냐를 물어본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그렇거든요.
네.
그러니까 포 쿠션으로 봤을 때 최상의 공을 만들어내는 거를 볼 수 있긴 할 것 같은데, 노란 공을 치는 게 일단 확률은 제일 좋긴 할 것 같거든요. 자, 어떤 선택을 할지. 자, 결정을 내렸습니다. 자, 가장 확률 좋은 건 노란 공 뒤돌리기 길게일 것 같고, 빨간 공을 치는 거는 좀 무리한, 어, 노란 공으로 가네요.
네. 네.
네, 확률이 가장 좋은 쪽으로 갔습니다. 자, 노란 공은 저 위쪽 코너 포지션을 노릴 것 같고요.
속도를 살렸고요. 약간 짧은, 아하.
어, 이거 좀, 어,
지금 이게 퍼펙트 큐가 의식이 돼서 조금 더 어렵게 느낀 걸까요? 아니면 누가 와도 이 공은 컨디션이 좋아도 어렵게 느껴지는 공이었을까요?
전자 쪽에 더 가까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하.
네.
아쉽게도 벤치 타임아웃까지 써봤지만 들어가진 않았고 스코어는 팔 대 영 산체스 선수의 공격.
자, 일단은 팔 점을 맞고 시작하는 부, 부담감이 있긴 하거든요. 어, 부담감 없네요.
네. 일단 들어갑니다.
자, 약간 감아치는 느낌으로 각도를 만들어줬고요. 살짝 낮은 당점을 이용해서 원쿠션 이후에 감기는 모양새가 딱 보이죠.
이번 시즌 오 세트 승률 육십 퍼센트의 다니엘 산체스.
자, 득점 이후에 다시 한번 옆돌리기 갑니다. 자, 코너 깊게 넣어놓고 힘 조절을 해줬어요.
어우.
아,
코너를 저 정도까지 깊게 넣는 것 자체가 부담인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죠. 근데 회전을 좀 빼고 코너를 깊게 넣어놓고 속도를 줄여줬죠.
어우.
아, 진짜 컨트롤 하나하나가 참 좋은 컨트롤이 많이 나옵니다.
네. 앞서 삼 세트에서는 사이그너 선수와 김준태 선수가 치열하게 주고받다가 사이그너 선수가 아주 약간 밀린 그 틈으로 결국은 세트가 마무리가 됐잖아요.
그렇죠. 자, 뒤돌려치기를 짧은 각도를 만들려고 했는데요.
네, 좋습니다.
네.
쓰리쿠션계를 이끌어 온 두 레전드가 앞으로 쓰리쿠션계를 이끌어 나갈 두 젊은이들과 주고받는 이 흐름 자체가 너무 보기가 좋습니다.
아, 저는 그 설명이 참 좋습니다. 이 레전드 두 명을 말하는 거죠.
예.
자, 그리고 어, 아래쪽이 아니라 위쪽으로 뒤돌려치기를 길게 갑니다.
아, 좋아요.
네, 좋아요.
네.
자, 일목적구를 맞고 내공이 밀려 들어가는 모양을 참 잘 만들어줬죠.
네.
자, 각도 잘 만들어줬고, 자, 다음 배치가 조금은 좀 신경 쓸 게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흰공 옆돌리기를 치면은 편할 것 같아 보이지만 흰공이 장단장 형태로 돌아서 가는 코스를 좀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예.
자, 그러면서 각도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자, 키스는 두껍게 뺐고요. 일단 각도도 잘 만들었습니다.
아, 네. 와, 오늘 정말 엄청난 명, 명승부인데요.
아, 진짜 공 하나하나가 그냥 저는 말로 떠드니까 참 쉽잖아요. 그러나 공 하나하나를 보면은 시청자분들도 좀 제 말에 공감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하?
근데 이 상황을 보는 사람이 몰입할 수 있게 해주는 능력도 아무나 갖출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아, 그렇죠.
예. 지금 양 팀의 게임 average입니다.
아,
웰컴저축은행 웰컴 피닉스가 이 점 육, 하림 드래곤즈는 이 점 사이구.
전체 에버리지를 말하는 거예요.
예.
네, 여자 경기 다 포함해서.
얇게.
아, 좋아요.
어우, 네.
아, 이런 경, 명경기는 진짜 손에 꼽을 것 같은데요.
예.
근데 스코어로 보면 삼 대 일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산체 선수가 여기서 다섯 점을 다 채워버리면 그냥 끝나는 거죠.
사 대 일로 끝나는 거죠.
예. 그러면 하림 드래곤즈는 이 점 오 가까이 치고 지는 거예요.
자, <laughs> 뒤돌려치기 갑니다. 저 사이 공간이 저 눈에 자꾸만 들어오는데 조심해야 됩니다.
아, 안 빠지겠죠. 아예 길게 가지 않고 쓰리로 바로 봅니다.
네, 좋아요.
네, 성공. 그리고 계속 이어지는 포지션.
자, 이 포지션 이게 진짜 크게 진짜 보이네요.
산체 선수는 일단 옆돌리기 쪽에 더 눈길을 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옆돌리기도 괜찮고 뒤돌리기도 괜찮, 둘 다 괜찮습니다. 근데 저라면 뒤돌리기 질 것 같아요.
네. 자, 뒤로 돌려치기를 선택하고 이번엔 아까보다 아래쪽 공간이 좀 더 많아졌는데요.
네. 그래도 포지션을 좀 노려볼 수 있고 얇은 두께만 맞는다면, 자, 조금 두껍긴 했지만 회전이 맞으면 괜찮거든요. 그렇죠.
오, 예.
그러니까
위원님 말씀처럼 조금 두꺼웠네요.
네.
예.
근데 지금 이런 상황들이 옆돌리기는 두께로 폭이 좀 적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조금 커브가 나서 공이 조금 두껍게 맞는다 치더라도 회전을 많이 살릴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두께로 폭을 넓게 갖고 갈 수 있어요.
예. 음. 커브 나서 두께가 좀 잘못 맞아도 자연스럽게 커버가 되는 상황.
그렇죠.
네.
자, 지금은 반대쪽 위쪽으로 얇은 두께를 노렸고요.
자, 얇게 잘 빠져나갔습니다.
네, 이 공이 지금 미스가 납니다.
오! 오. 이거보다 더 얇았어야 되나요? 그러면 키스가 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근데 산체스 선수가 조금 서두른 것도 있을 것 같고요.
네.
지금 권재일 캐스터가 말씀하신 것처럼 배치가 마냥 쉽다라고 볼 수는 없었을 것 같고, 근데 좀 더 얇았으면 키스는 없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너무 얇지만 않은 한. 네.
자, 여기서 김영원 선수가 two bank를 한 번에 노려볼 수도 있고 bounding을 갈 수도 있고 대회전을 갈 수도 있는데,
네. 선택은 대회전 같죠?
bounding일 수도 있어요. 대회전일 수도 있고. 자, 대회전입니다.
오, 자, 아슬아슬했습니다. 이게 조금만 더 깊게 들어가서 장단으로 꽂혔으면은 안 들어갈 수 있었잖아요.
그렇죠.
예. 저도 그래가지고 아, 이거 됐는데요 이런 말을 하, 못, 못했거든요.
저도 조용히 가만히 있었습니다.
예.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죠. 김영원 선수가 저 먼 거리에 있더라도 그냥 평범하게 찌르고 말죠.
예.
네.
자, 여기서 이겨야 육 세트까지 갈 수 있는데요. 하림 드래곤즈의 김영원 선수 옆돌리기.
자, 옆돌리기.
자, 키스 안 나게 잘 보냈고요.
자, 여기서 득점됩니다.
이대로 성공시킵니다. 김영원 선수 아주 팽팽하게 정말 지고 싶지 않은 이런 흐름 속에서 레전드 중에 레전드 산체스 선수를 상대로 멋진 플레이를 끝까지 보여줬습니다.
자, 참 즐거워하고 세레머니도 참 이쁘네요.
예.
네, 제가 아까도 계속 얘기했던 김영원 선수의 최고의 장점, 지금도 마찬가지로 결대로 가는 공이잖아요.
예.
뭔가 임팩을 주는 공이 아니었을 때 내가 정한 두께와 당점에 놓고 정확하게 그냥 곧게만 찔러주는 그 느낌 너무 잘 살려요.
네.